지성아, 코 보면 또 코피 난다. 지금 봐봐, 마스크에 코피 묻었잖아.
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.
나
안전운전하세요.
어, 마스크 벗고 있어도 돼.
자, 이거 챙겨.
어,
그지? 안 차에 차에.
어. 지성아, 출발할까?
지성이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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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지금 코가 <laughs> 답답해서. 출발할까?
코피가 계속 넘어가네, 지금.
그러네, 지금 넘어가나 보다.
해잖아.
어, 잠깐만.
B C B C.
지성아, 응? 키즈파크 가려면 지성이 코 자고 지난번처럼 여기 스티커 붙이고 사진 딱 찍고 가야 되는 거야.
먼저
한숨 딱 자고. 할 수 있어, 없어? 응? 할 수 있어, 없어? 응? 어렵지 않아. 엄마가 옆에 있잖아. 한숨 자고 오면 된단 말이야. 응? 할 수 있어, 없어? 응? 할 수 있어, 없어? 응? 검사하러 갈까? 응?
눈이
검사하러 가 마라.
남자라가
검사하러 가?
아이고 냄새.
지성이가 자야지 검사하러 가. 아휴, 이래가지고 어떻게 찍냐.
잘하네.
잘하네. 계속 불어봐. 휴지 날아갈 때까지 불어. 휴지 날려버려.
또 불어, 더 불어. 후, 후,
어.
후, 더 후, 후, 후,
신비야.
빨리 불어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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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더, 후, 더 세게.
계속 불어야 돼. 계속 불어야 돼. 더 세게 날려버리게. 휴지 날아가게. 휴지 날아가게.
후, 후, 더 세게. 후, 후, 더 세게, 후, 후, 더 세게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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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
진,
계속 불어야 돼. 계속.
후, 후, 후.
멈추면 안 돼.
네.
더 세게, 더 세게.
계속.
또.
계속.
더 세게, 더 세게. 아, 잘하네. 잘한다, 잘. 더.
아까 좀 데리고 오면서 차에서 마사지를 좀 시킬 거야. 좀 소라쳤어. 반드시 또 빼야 되는데 이제.
내가 또 해볼게.
안 일어나 버렸대.
일단,
그날 처방받아가지고 예약을 하고 가셨네요. 네네. 네, 본인이 직접 예약을 하고 가셨어요. 이 층의 검사 예약센터에서.
안 움직이나 그러니까 문제는 안 움직이는 건데.
응. 페일하면 어쩔 수 없고. 지성아, 힘들었어?
응.
아팠어, 안 아팠어?
안 아팠잖아, 솔직히 말해봐. 아팠어?
솔직히 말해봐.
아팠어, 안 아팠어?
아팠어, 안 아팠어?
아, 아팠어요.
안 아팠어요?
아팠어요.
아팠어요?
아팠어?
어디 봐, 팔 보여줘봐. 로봇 팔 보여줘봐. 로봇 팔 많이 아팠어?
조금 아팠잖아.
응.
이모가, 이모가 하나도 안 아픈 게 잘해주던데 뭘.
에이, 이제 안 아프지? 음, 저 이모가 진짜 잘해.
이거
음.
그지? 저 이모가 완전 베테랑이야.
이모가 하나도 안 아프게 잘해줬잖아.
그래.
음.
그래, 안 그래?
네.
응. 이제 괜찮지? 팔 굽히면 안 돼. 로봇 팔 딱 펴. 딱 펴. 그렇지. 딱 펴고 있어야 돼. 그렇지. 잘한다. 잘한다.
빼고 안 가.
우리 오늘 어디 가자고? 검사 다 하고 어디 가지?
집에 가야지.
<laughs> 집에 가고 싶어?
집에 가야지.
어, 그래. 집에 가고 싶어?
응.
아빠 뭐 하고 있지? 로봇 팔 조절하고 있나 봐.
어.
로봇 팔 조절하고 있나?
응.
음, 집에 가자 하고. 지성 이뻐 안 이뻐?
이뻐.
응, 이뻐? 웃어봐. 어, 여기 여기 카메라 보고 웃어봐.
음.
웃음이 안 나와.
해줘요, 엄마.
웃음이 안 나와.
오라고 하면 그때
지성이 지금 팔에 뭐가 들어가고 있어요?
에너지가 들어있어요.
에너지가 들어가고 있어요. 해야지.
에너지가 들어가고 있어요.
음, 에너지가 들어가고 있어요? 팔 좀 보여줘봐요, 그러면.
자, 쉬할까?
음, 그래.
쉬할 거야, 안 할 거야?
쉬할래?
쉬할 거야? 내려와. 내려와서 서봐.
그래, 쉬 한번 하자. 검사하러 가기 전에.
응.
에너지 맞아야 돼서 안 돼?
자, 여기다 쉬하는 거야. 일어나봐. 일어나 서봐.
음, 자, 해봐. 이제 좀 괜찮아졌어? 응? 기분 좀,
괜찮아졌어.
어, 그거, 그거 만지면 안 돼.
기분 좀 나아졌어?
그거 만지 빠지면 큰일 나.
기분 좀 나아졌어?
응.
그러면
가려운가 봐. 지금 접착제 때문에 지금.
V 한 번만 해줘. V, 눈에 하지 말고 요렇게 옆에다 하는 거지?
V, V, 흐,
그래, V.
왜 또 보이는 그 손으로 이 손으로 하지? 어?
로봇 팔을 왜 썼어?
디트,
그 V 해봐 다시.
오른손잡이니까.
그 손으로 말고
다시 V 또.
V,
왼손으로 해봐.
로봇 팔 말고. 그렇지, 그렇지.
V,
잘했어. 이제 기분이 많이 나아졌어?
응.
그래, 다행이다. 너 막 자꾸 그거 만지면 안 돼. 에너지 충전 잘 안 되겠잖아. 오, 왜, 왜, 왜. 에너지 충전 잘 안 된단 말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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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.
알았어? 어, 그래, 누워, 누워. 그래, 누워, 누워. 그래, 누워 있자. 피곤하십니까? 피곤하시죠? 피곤하시죠? 콧구멍 벌렁벌렁 거리지 말고. 음, 콧구멍 작게 나오는 각도가 어디냐? 응? 어디야? 위에서 해야 되겠지. <laughs> 한마디 해.
엄마, 떼주세요.
응. 아직 딸 때가 안 됐어. 자꾸 만지면,
어, 어, 어,
그거 만지면 반창고 몇 개가 붙어 있어?
어, 어. 다섯 개가 붙어있어.
다섯 개? 어, 세 개 아닌데? 하나,
어,
또, 둘, 셋, 네 개 붙어 있네. 잘 봐봐.
좀 더 노력해주세요.
뭘 주세요? 아빠 어디 갔지?
좀 더 노력해주세요.
좀 더 노력해줘. 노력할까? 좀 더 노력할까?
좀 더 노력해?
좀 더 노력.
야, 배, 어, 베리가 너무 시끄럽다.
방타임이라고!
네가 뭐라고?
좀 더 노력해주세요.
노력해주세요. 그거 누가 하는 말이야? 베리가 하는 말이야?
엄마 떼주세요.
안 돼, 안 돼. 좀 더 노력하세요. 좀 더 붙이고 있으세요.
안 돼.
돼. 그걸로 에너지가 들어가고 있는데 그걸 빼버리면 어떡해. 봐봐, 여기 얼만큼 남았어? 이만큼밖에 안 들어갔잖아. 이만큼 들어가야 되는데? 그치? 그래, 안 그래?
이 밑에 무기도 분리.
아픈 것도 아닌데 왜 그러지?
다리를 펴줘서
하품을 하고. 어, 엄마도 졸려. 엄마도 잠을 못 잤어.
뒤에 버튼을 눌러서
너무 졸려, 너무.
엄마 떼주세요.
그거는 저기 간호사 선생님이 떼주는 거야.
더 노력, 좀 더 노력, 좀 더 노력해.
좀 더 노력해 주세요. 좀 더 노력해 주세요. 알았죠? 그럴까 모르겠다. 결국에는 세 앰플이나 썼네. 완전 이제 떨어졌는데? 그렇지. 아빠한테 안겨. 어, 아빠한테 안겨. 그렇지. 아빠 안아. 어, 아빠 안아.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
사우나파크,
뭐 가고 싶다고?
또 가고 싶냐, 거기?
사우나파크 가고,
사우나파크 또 봤어? 사우나파크 가고 싶어?
차로를 이용하세요.
사우나파크는 <laughs> 네가 생각하는 키즈파크가 아니야. 사우나파크는 엄청 뜨거운 데야.
약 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가보고 싶어?
응,
차로를 이용하세요.
사우나파크를 가보고 싶어? 얘는
사우나, 사우나파크 가고,
사우나파크 키즈파크 가자, 우리는. 사우나파크는 엄청 뜨거운 데야.
약 칠백 미터 앞 서울, 수원 방면 좌회전하세요.
알았어?
사우나파크, 엄마, 사우나파크 가고 싶어.